최근에 더 추즌이라는 컨텐츠를 보고 있어요. 예수에 대한 컨텐츠라고 해서 여러 번 떴는데 안 봤는데 보니까 시즌이 4까지 나왔더라고요. 아니 도대체 예수에 대한 내용이 시즌 4까지 갈 수 있나 좀 궁금해서 시즌 1을 한번 검색해서 보기 시작했습니다. 보다가 보니까 생각보다 편안해진 느낌이 들었는데 이것 때문인지 아니면은 다른 것 때문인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예수에 대한 내용을 생각보다 잘 콘텐츠를 재밌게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어쨌든 지금 3일째 보고 있어요. 그 외에도 좀비 딸을 보기도 하고 부모님이 보는 프로그램을 같이 조금 보기도 했네요. 카페 시간대를 오전으로 바꿨어요. 부모님 댁 근처에 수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한번 끊어봤습니다. 아주 가끔 수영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